지금 당장 시작하라. 완벽할 필요 없다. 중요한 일은 아침에 먼저 끝내라. Yes보다 no를 더 많이 말하라. 실패는 과정일 뿐 끝이 아니다. 한 번에 하나씩만 집중하라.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라. 인맥이 자산이다. 좋은 사람을 곁에 두어라. 정기적으로 운동하라. 몸이 곧 정신이다. 책을 많이 읽어라. 경험보다 빠른 배움은 없다. 문제를 피하지 말고 해결하라. 작은 성공을 쌓아라. 자신감이 따라온다. 배우자를 소홀히 하지 마라. 가장 중요한 관계다. 감정을 너무 믿지 마라. 변덕스럽다. 좋은 습관이 나쁜 본능을 이긴다. 저축하고 투자하라. 돈은 자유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하라. 남을 험담하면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 자존심보다 성장에 집중하라. 한 번 더 시도해라. 대부분 포기한 순간이 가장 가까운 지점이다. 본능적으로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을 구분하라. 작은 것부터 감사하라. 인생이 달라진다. 문제를 탓하지 말고 해결책을 찾아라. 쉬운 길이 항상 좋은 길은 아니다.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실수를 인정하면 더 빨리 해결된다. 건강한 음식이 건강한 정신을 만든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좋은 질문이 좋은 답을 만든다. 정해진 길만 따를 필요는 없다. 문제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 단순하게 정리하라. 습관이 곧 미래다. 스스로를 믿어라. 어제보다 일 퍼센트 나아지면 된다. 감정을 관리하는 법을 배워라. 계속 배우고 성장하라. 남에게 베푸는 것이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 짜증날 땐 숨을 깊게 들이쉬어라. 돈보다 시간을 아껴라. 기다리기보다 행동하라. 큰 목표를 작게 나눠라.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 한 번씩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라. 누군가에게 친절하면 내 기분도 좋아진다. 두려움 때문에 도전을 피하지 마라. 너무 많은 계획보다 실행이 중요하다. 단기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마라. 부정적인 사람과는 거리를 두어라. 지금 하는 행동이 오 년 뒤에 나를 만든다. 인생은 공평하지 않다. 하지만 최선을 다할 수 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라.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다. 소유보다 경험이 더 가치 있다. 문제를 키우지 말고 바로 해결하라. 스트레스 받을 땐 몸을 움직여라. 좋은 말이 좋은 관계를 만든다. 실패는 배움의 기회다. 주어진 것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은 내려놓아라. 단기적인 유혹보다 장기적인 목표를 우선하라. 목표를 적어두면 실현 가능성이 높아진다. 나쁜 습관은 천천히 버려야 한다. 모르면 배우면 된다. 모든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 돈을 잃는 것보다 신뢰를 잃는 것이 더 큰 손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다. 처음엔 어렵지만 익숙해지면 쉬워진다. 시간은 흐르지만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르다.
삶을 즐길 줄 알아야 한다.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라. 인생을 바꾸는 건 결국 지금의 선택이다. 이 중 하나라도 실행하면 이미 문제의 구십 퍼센트는 해결된 것이다.